자, 주식 투자를 사랑하시는 오백만 동학개미님들 안녕하십니까? 평생 무료 주식 투자입니다. 아, 이십일 년 주식시장에 꼭 알아두어야 할 증시 제도에 대해서 오늘 방송을 좀 열어봤습니다. 음, 올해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올해 어떤 부분들이 바뀌는지를 잘 알아두시면 아, 좋을 것 같아서 방송을 열어봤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제 증권 관련 세법 관련된 부분인데, 이제 증권 거래세와 소득세 관련된 부분의 부분입니다. 음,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증권 거래세는 이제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 사고 팔고 하는 데 있어서의 세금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영 점 일오 퍼센트에서, 그러니까 사, 샀을 때 영 점 일오 퍼센트, 팔았을 때 영 점 일오 퍼센트, 그래서 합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거래세율이 아, 매겨졌었는데, 이게 점차 이제 줄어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코스피 쪽에서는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이 올해부터는 영 점 영이 퍼센트가 내려간 영 점 영팔 퍼센트가 되는 부분으로 이제 변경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거래되는 데 있어서 세금이 좀 더 줄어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삼 퍼센트로 낮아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장단점이 있죠. 거래가 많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금액이 크신 분들은 매매하는 데 있어서 세금이 많이 붙기 때문에 거래하는데 좀 제한적인 빈번한 매매를 하기가 쉽지 않았지만, 아, 세금 자체가 줄어드니까 이제 빈번한 거래가 많아질 수 있다라는 것도 뭐 그나마 좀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금융투자 소득세 관련된 부분인데, 아, 이 부분은 이제 기존에는 이자, 배당, 양도소득에 대한 과세만 음, 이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이자, 배당, 그리고 양도소득에 있어서만 배당, 그러니까 과세를 했지만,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제 변경이 됩니다. 손실을 공제한 순수익만 과세. 그래서 손실을 오 년 동안 이월하여 공제를 하고 순수익만 과세를 한다. 그래서, 어, 금액 자체가 오천만 원 정도? 수익이 오천만 원 이상이면 그 이상만큼의 세금을 이제 세, 소득세를 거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계속 얘기가 많죠. 음, 결론적으로 이제 부동산도 그렇고 다른 어떠한 이제 양도소득세가 다 부과가 되는 상품들은 거의 다 대부분 소득세가 발생이 되는데, 어, 주식 관련된 부분에만 이제 수익난 금액에 대한, 어, 수, 세금이 붙여지지 않아서 관련된 부분을 보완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뭐 이 부분은 이십삼 년에 이제 발행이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제 돈을 많이 수익을 나, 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찌됐든 에, 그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청약제도 보완인데, 이거는 지난 작년에 그 청약제도로 상장만 된 회사가 SK바이오팜, 그리고 카카오게임, 그리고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빅히트, 그러니까 엄청나게 청약 그 제, 청약으로 인해서 돈이 많이 몰렸습니다. 그래서 뭐 이십 조가 몰렸다, 뭐 삼십 조가 몰렸다 이렇게 몰린 부분 때문에 어, 정작 돈을 많이 청약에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배, 어, 청약을 못 받는 그런 상황이 많이 버-, 발생이 돼서, 어, 기존에 있는 뭐 법으로는 이십 퍼센트를 이제 개인들에게 분산이 되게끔, 그러니까 청약이 되게끔, 아, 배정이 되었는데 이 부분이 삼십 퍼센트로 늘어났고요. 그리고 기존의 청약 제도가 일억을 만약에 청약한다라고 이제 청약을 하면 청약률에 따라서 만약에 뭐 천대 일이다 라고 하면 이 청약률에 따라서 뭐 한 주 뭐 이렇게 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청약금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배당에 대한 율에 따라서 주식수를 배정받는 그런 부분이었죠. 그래서 청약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돈을 많이 갖다 줘도 주식을 배당을 못 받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 부분이 이제 절반은 이 관련된 부분, 아, 기존에 있었던 부분, 이제 비례 방식 관련된 부분으로 하고, 그리고 이제 절반은 균등하게 하고 절반은 비례 방식으로 하고 뭐 이렇게 좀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조금 더 배당을 많이 받게끔 규제가 완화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인인증서가 폐지가 됩니다. 이미 폐지가 됐죠. 올해 십이월 어, 말일경으로 폐지가 됐고요. 이 부분은 이제 구십칠 년 칠월부터 시작을 해서 공인인증서가 도입이 됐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음, 좀 어떻게 보면 공인인증서가 상당히 이제 독점적 지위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을 이제 이천이십 년 오월에 전자서명법 전부 개정안이 발의가 되면서 통과가 되면서, 음, 이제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렇게 갱신해야 될 필요성이 이제 없어졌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이 공인인증서 말고 전자서명을 통해서 인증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은 인증서를 또 인증서 말고 전자서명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으니 미리미리 잘 아, 관련된 부분을 아, 큐 앤 에이 해서 증권사나 뭐 이런 쪽에 문의를 하셔서 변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공매도 개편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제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약 일 년간 공매도가 금지가 됐었습니다. 근데 이게 삼월에 이제 해제가 되죠. 삼월 십육일 날 정확히 해제가 되는데, 음, 금융당국에서는 현재 뭐 다양한 부분으로 공매도 개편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효율적인 부분이 크지는 않을 것 같고요. 뭐 공매도 시장 처벌 강화, 그러니까 공매도로 인해서 불법 공매도를 한 사람들이 처벌이 강화가 되고, 시장 조성자 제도 보완, 그리고 개인들에 대한 공매도 참여 관련된 부분, 뭐 이렇게 뭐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뭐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가장 팩트로 봐야 되는 부분은 아, 내년 삼월 십육일 날 공매도가 해제가 된다. 그러니까 아, 공매도에 노출되어 있는 대형 종목들은 좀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이제 위험에 또 노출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으로 볼 수가 있어서 좀 조심하셔라 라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들이 공매도를 참여를 한다라고 해도 이게 완전하게 확 풀리진 않을 겁니다. 뭐 단계적으로 풀리거나 뭐 하, 할 거고, 아, 원체 좀 기간이 많이 걸릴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그래서 크게 기도, 기대를 하지 말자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뭐 주식 선물에 대한 부분, 그리고 뭐 이티에프 인버스 관련된 부분, 뭐 다양하게 지금 이제 하락에 대한 부분으로도 베팅을 할 수 있는 상품들이 좀 계속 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개인들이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많아서 그런 거지, 아, 이미 하고 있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를 잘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올해도 성공 투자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